한여름밤 말씀과 더불어 담을 넘는 밤을 함께한 여러분을 거룩한 식탁에 초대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약속하신 성령을 저희 마음속에 보내시사 복음의 기쁜 소식을 모든 사람에게 선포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자녀들을 깨우시고 진리로 인도하셨습니다. 그러하기에 이 땅 위에 온 백성과 하늘의 거룩한 성도 또한 천군 천사들과 함께 주님의 이름을 소리 높여 찬양합니다. 주님께서 자신의 몸을 내어주시던 밤 떡을 손에 드시고 감사 기도를 하신 다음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받아 먹어라. 이는 너희를 위해 내어주는 나의 몸이니 이를 먹을 때마다 나를 기억하여라. 식후에 주님께서는 잔을 드시고 감사 기도를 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들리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이 잔을 마시라. 이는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해 흘린 새 언약의 피니 이를 행할 때마다 나를 기념하여라. 거룩하신 하나님, 일찍이 주님께서 세상에 보내셨던 성령을 지금 다시 보내주시사 여기에 차려놓은 떡과 포도주 위에 임하셔서 이 식탁을 성별하여 주십시오. 또한 성령께서 여기 모인 저희 위에 함께하사 이 떡과 포도주로 영원한 생명의 양식이 되게 하시며 이를 먹고 마심으로 그리스도의 새로운 몸을 입어 세상을 변화시키는 능력을 받게 하여 주십시오. 그리스도께서 최후의 승리 속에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 모두 천국잔치에 참여할 때까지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질 때까지 모든 영광과 존귀가 영원토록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께 있사옵니다. 주님의 평화가 여러분과 함께.
이제 화해와 평화의 징표로 옆에 분들과 인사를 나눕시다. 주님의 평화가 함께 하시길 빕니다. 이 떡이 하나이듯 여기 모인 우리 모두도 하나입니다. 하나의 떡을 함께 나누기 때문입니다. 이로써 우리는 모두 그리스도의 한 몸에 참여합니다. 이 잔을 함께 나눌 때도 우리는 그리스도의 피에 동참하게 됩니다.
당신을 위한 우리 주님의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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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을 위한 우리 주님의 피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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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을 위한 우리 주님의 당신을 위해 주시는
감사기도 한 목소리로 함께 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말씀의 사람으로 부르시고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몸에 그리스도를 모셨으니 이제 우리가 작은 예수가 되어 내 아래 그리고 이 땅에 담을 넘고 허물며 생명과 평화의 일꾼으로 살아가게 도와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